두라나, 두란노 출판사에서 나온 이재명 집사님이 쓴 전도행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사 년에 있었던 아주 큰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그거에 관계된 사건을 기록한 책입니다. 바로 지존파 사건이라고 여덟 명으로 구성된 이 범죄자들이 이 땅의 사회적 부조리로 인한 불만, 그리고 가진 자에 대한 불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을 아주 잔혹한 방법으로 살해했던 그 사건입니다. 참으로 그 수법과 그 방법이 얼마나 잔혹했는지 모르고 이들은 시신을 훼손했으며 훼손뿐만이 아니라 그 중에 몇몇은 인육을 먹기까지 했습니다. 물어봤습니다. 왜 인육을 먹었냐고. 그러자 대답합니다. 사람의 길을 포기하고 싶어서 인육을 먹었다고. 그들이 잡혔을 때 그들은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지요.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이지 못하고 잡힌 게 한이다. 내 어머니를 내 손으로 죽이지 못한 게 한이다라고 외칩니다. 법원에서는 이제 이들에게 이들은 개정의 정이 없다. 이들은 아무리 생각해도 사람들이 변화될 것 같지 않다. 그러므로 이들은 사회로부터 격리하는 것, 이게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이들에게 모두 사형을 언도합니다. 법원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언론에서 이들은 인간이기를 포기한, 함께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로 그렇게 외면되게 됐지요. 모든 사람들이 이분, 이 여덟 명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외면하고 그리고 이들을 욕하고 있을 때 몇몇 그리스도인들이 이분들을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분들에게 편지를 쓰고 이분들에게 성경을 전해줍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이분들이 이제 자신들에게 전해주는 그 성경책을 읽고 이들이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들은 신앙을 갖게 되었고 믿음의 사람들로 변모가 되지요. 후에 이들이 쓴 편지의 일부분입니다. 김현양이라는 사람이 쓴 글인데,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크고 깊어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 샘물 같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감옥은 저에게는 천국입니다. 또 강동훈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사랑을 받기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넣어주신 방한복을 몸이 약한 분에게 드렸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믿음으로 신앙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는 사람으로 변모가 됩니다. 그리고 모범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드디어 사형 날짜가 잡혀서 사형당하던 날에는 자신으로 인해 고통당했던 그 피해자 가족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 그리고 찬송과 기도하는 중에 마지막을 맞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시신은 연구용으로 기증을 합니다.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을까? 사회에 대한 불만으로 사람의 고기까지 먹을 정도로 극악무도했던 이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변화가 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주님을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십자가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점에 가보거나 하면 수많은 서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지금까지 못했던 일들을 할 수 있다. 자기 개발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터넷 이런 데는 강연이 얼마나 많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인생 이렇게 살아가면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인생이 조금 바뀔 겁니다라고 그런 수많은 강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책을 읽고 아무리 강연을 많이 들어도 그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인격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지는 않습니다. 책을 읽고 강연을 듣음으로 말미암아 감동은 받을 수가 있지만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쟁 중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썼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어떤 교회보다도 많은 애정을 쏟았던 교회입니다. 그 교회 교인들을 가르쳤고 개척을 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애정을 가지고 목회했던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그 교회 안에 분쟁이 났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서로 싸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토록 은혜로웠던 교회, 그토록 좋았던 교회가 네 파로 나뉘어져 싸웁니다. 우리 나는 우리 이 교회를 개척한, 그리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고 있는 나는 바울에 속한 바울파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신학적으로 뛰어난 지식으로 그들을 가르쳤던 아발로를, 아볼로를 따르는 아볼로파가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초대교회 지도자 역할을 감당했던 게바, 즉 베드로를 따르는 베드로파가 있었고, 이것저것 다 싫다, 나는 온전히 그리스도에 속한 파다 해서 그리스도파가 있었고, 네 파로 나뉘어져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 교회는 실은 놀라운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우리가 일 장, 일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고린도 교회는 지식이 넘쳐나는 교회였어요. 교회 안에 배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지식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사람들이 그 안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칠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교회 안에 은사가 많았습니다. 방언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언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방언을 해석하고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이처럼 지식적으로도 풍족했고 아는 것도 많았고 그 안에 믿음 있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네 파로 나뉘어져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내가 더 잘 믿고 있다라는 거였어요. 내가 더 바르게 믿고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들이 자신들이 더 잘났다고 여겼던 그 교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교회 안에서 분쟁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교회 안에 아무리 이적이 있고, 교회 안에 아무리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사람들이 많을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지 않을 때, 교만할 때 그곳에 분명히 문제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니요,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을 보십시오. 그 일들 대부분은 교만입니다. 내가 더 잘 믿고 있다. 내가 당신보다 낫다. 내가 당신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
다 사실은 그 근본은 겉으로는 다른 문제들을 가지고 이야기하지만 근본을 들여다보면 근본은 다 교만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권사인데, 내가 교회 몇십 년을 다녔는데, 내가 교회에서 직분이 뭔데, 내가 교회 얼마나 봉사 많이 했는데, 사실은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이 거기서 나옵니다. 내가 누군데? 이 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는, 그토록 아름다웠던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일어나고 맙니다. 그들의 지식으로도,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은사로도, 그들의 믿음으로도 이 분쟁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이 교회에 이제 이 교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고린도전서는 바로 그 내용이에요. 그 해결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희들이 이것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고 이것이 없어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싸우고 있다고 이들에게 제시한 해결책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너희가 그토록 많은 걸 알고 있고 너희가 그토록 은사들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너희들 안에는 십자가가 없다. 너희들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며 주셨던 그 말씀이 너희 안에 없기에 너희가 지금처럼 싸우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교회에 해결책을 제시하려면, 야, 저 다른 교회들을 좀 봐라. 저 교회 보니까 저 문제를 저렇게 해결했지 않냐고, 저 교회가 저래서 성장했지 않냐고, 저런 프로그램을 하고 저렇게 무슨 일들을 이루어가고 저런 행사를 하고 이런 것들을 했으니까 저 교회들이 잘 되지 않았냐고, 너희들은 왜 그걸 하지 않았냐고. 여러분, 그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사도 바울이 이 교회에 제시한 건 오직 하나, 십자가입니다. 무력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참하게 돌아가신 십자가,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다고 하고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그 십자가, 그 십자가가 이 교회의 해결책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들의 인생의 해결책이었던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십자가입니다. 그저 온 곳에 널려 있을 수 있고 흉악범들이 달려 죽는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그 십자가는 능력의 십자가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가는 십자가는 그저 세워져 있는 십자가가 아니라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십자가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에게 왜 능력이 됩니까? 여러분, 어떤 십자가에 어떤 능력이 있길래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은 첫 번째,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죄인임을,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일들이 죄악임을 깨닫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내가 죄인임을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모릅니다. 더 나아가면 죄인인 내가 행하는 일들이 얼마나 죄인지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내가 하는 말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모르고 그냥 뱉습니다. 내가 이 손으로 하고 있는 이 일들이 얼마나 죄인지를 모르고 그저 행합니다. 내가 이 머리로 하고 생각하고 있는 생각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인지를 모르고 그저 그 머리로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생각하는 생각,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일이 죄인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여기기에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고 있는 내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겉으로 멀쩡합니다. 교회 나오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찬송을 부릅니다. 기도합니다. 헌신합니다. 봉사합니다. 그러니 내가 죄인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저 거룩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사두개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지, 나는 택함받은 존재지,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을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죄인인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비난합니다. 죄인인 내가 다른 사람이 죄를 저지르는 것 가지고 뭐라 함부로 비판합니다. 내 죄는 깨닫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은 용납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이루어지는 수많은 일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어려운 일들 다 여기에서 일어난 것 아닙니까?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기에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여기고 대부분의 일어나는 일들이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죄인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 그 사람의 죄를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더 큰 죄악을 매일같이 행하고 있는데 작은 죄악을 행하고 있다고 그 사람을 어떻게 비난할 수가 있습니까? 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으면, 내가 늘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깨달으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비난할 수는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우리는 내 눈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내가 죄인인 것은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티를 보고 말을 합니다. 저렇게 하네, 저렇게 입었네, 저렇게 생각하네, 저렇게 가고 있네. 그러므로 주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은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주님을 만났던 사도 베드로, 제일 먼저 무엇을 고백합니까?
주님께서 자신들의 메시아임을 깨달았던 베드로가 고백한 첫 번째 말은 다른 게 아니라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 저는요 너무나도 큰 죄인입니다. 감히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제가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지 아십니까? 제가 주님을 감히 영접할 수 없으니 제게서 멀리 떨어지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또 주님 앞에 쓰임 받았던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수많은 능력을 행했던 사도 바울, 하나님의 복음을 온 땅에 선포하러 다녔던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내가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라고 그는 고백하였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추악한 죄인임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지 모르는 그런 사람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의 입술에서는 다른 말이 아니라 주여 나를 용서하옵소서, 주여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주님의 십자가를 보고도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인생은, 그 삶은 믿음의 삶이 아닌 거예요. 십자가는 이처럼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죄악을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합니다. 여러분, 또한 십자가는 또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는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는 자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느 것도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아무리 무엇을 해도, 성경을 수백 번을 읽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대통령이 됐다 할지라도 죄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죄 문제는 오직 십자가의 보혈로 해결함 받습니다. 오직 우리의 죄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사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 말미암아 씻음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십자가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는 십자가, 여러분이 지고 가는 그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이십니까? 여러분이 지고 있는, 여러분이 믿고 있는 십자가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그저 벽에 걸어놓은 그저 장식품의 십자가이십니까? 여러분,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이 변화되셨습니까? 이전에는 내가 서슴없이 행하던 악한 생각들, 내가 서슴없이 행하던 악한 일들, 이제 그 일들이 덧없고 헛됨을 깨닫고 헛된 생각하지 아니하고 헛된 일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이제 내 손으로 내 발로 사망의 길, 심판으로 걷던 내 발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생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가 되었다면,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생각, 내가 하는 행동, 내 삶이 진정으로 주님으로 인해 변화되었다면 여러분이 믿고 있는 십자가는 주님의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내가 아무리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삶이 변화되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십자가는 그저 저 벽에 걸려있고 세워진 장식품의 십자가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능력의 십자가를 힘 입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자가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십자가는 믿는 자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는 믿는 자의 인생을 헛된 것을 쫓던 인생에서 하나님의 영생을 쫓는 인생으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변화시키는 십자가가 우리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믿고 그 능력의 십자가를 영접하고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의 삶은 더 이상 세상 가운데 저 지옥으로 향하는 삶, 저 쓸모없는 것을 구하는 삶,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구원의 삶, 은혜의 삶, 복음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과연 지고 가고 있는 이 십자가, 내가 바라보고 있는 십자가 어떤 십자가인지를 돌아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변화되었다면, 내가 생각하던 것이 바뀌고 내가 행하던 일이 바뀌고 내가 행하던 모든 삶이 선한 것으로 변화가 되었다면 우리가 믿는 십자가는 주님의 능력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믿는다 하면서도 내 삶이 변화가 없다면, 여전히 헛된 것을 소망하고 헛된 말을 하고 헛된 생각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가 믿는 십자가는 그저 장식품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제 능력의 십자가를 영접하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은 어리석고 미련한 자처럼 살아가지 아니하고 능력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명의 삶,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